자, 바로 보물전쟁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이도우와 모리아의 엄청난 듀오 과연 성공할 것인가? 야, 일단 우리 기지 못 들어가게 블랙홀 하나 깔아놓자. 스무스하게.
이거
아, 이거 트랩을 하나 깔아놓자 그래.
예.
야, 근데 우리가 밟는 거 아니야?
자. 어?
어, 야, 잠깐만. 성물전이 좀 이상한데?
왜요? 우와!
알아라?
뭐야, 이거.
왜 나무, 이건 성물전이 아닌데?
근데 에메랄드 없지 말입니다.
알아라? 뭐, 바뀌었나?
신님, 이거 없는데요?
좀 이따가 뭔가 말씀을 해주시겠지. 자, 일단, 자, 써니오 기지 얼굴 왜 이렇게 귀엽냐?
오케이. 아, <laughs> 여기다.
갑바 꼈어요.
제 얼굴 참 귀엽죠? <clears throat> 여기가 신의 기지다.
기다려봐. 쟤 나오기 전에 한번 멘붕 신의 기지 멘붕.
오!
알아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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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빨리 도망가!
와, 선생님, 내가 더 무서웠어.
<laughs>
파괴력 보소?
분노왕의 이게, 아, 분노왕이래. 백수의 분노다, 이게 자식아. 칼.
자식들 말이야.
자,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저기요!
칼 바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기지 이렇게 만든 거 지금 그쪽이라는데 사실입니까?
아니요?
아닙니까?
네, 아니.
자, 바로 시작해주세요. 야, 뭐야. 얘, 와, 이쪽이구나.
아, <laughs> 이쪽 아니에요, 저기.
자, 지금부터 바뀐 성물룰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저기.
얍.
자, 그동안의 저희 성물전쟁은 지겹기 지겨운 보석캐기였죠.
그렇죠.
네.
자, 이번엔 특별히 이제 성물이 바뀌어서 보석 캐는 것을 제외하고 보스를 잡는 것을 추가해보았습니다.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한다 이건가?
오!
보스전으로?
그렇죠, 그렇죠.
야, 야라라. 야, 잠깐만, 우리 기지 여기 아니야.
신기한 룰이네?
자,
빨리 가.
예, 저.
이번엔 새롭게 시작한 기념으로 바로 보스를 준비해봤습니다.
오케이, 누굽니까?
와우!
Who is boss?
자, 이번 보스는 제가 특별히 그랜드라인에서 모셔온 사황 붉은머리 샹크스입니다.
야! 야!
알아라.
와!
잠깐만.
샹크스!
야, 피 몇이야? 야, 우리한테 언제 왔어?
야!
야, 잠깐만, 비켜봐.
바로 온다!
야, 이 자식아, 나한테 오지마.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나한테 오지마.
백!
야, 도망가. 일단 도망가. 오.
오케이, 일단. 야, 잠깐만, 여기 사람!
쓰다.
야, 일단 얘네들부터 제껴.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야.
아세!
와.
아, 백!
아, 이 자식아!
야.
오, 오, 오지마!
시작.
야, 왔다가.
오!
오.
뭐야 이거?
자, 시작이다.
아, 적당히 써, 얘들아! 서버 튕기기 싫으면은. 오, 일단 얘 샹크스 제발 쳐. 오, 오, 오케이.
엘타르!
오, 왜 이렇게 세?
오하!
불 지켰다, 불 지켰다.
아.
들어와!
아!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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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비켜, 비켜. 나한테 가까이 안 오는 게 좋을 거야.
캐파!
어.
저희는 재민이가 때려요!
야, 파이터!
야, 진짜.
맛있구만!
뭐야, 얘네 둘이 팀이야? 얘네 두 팀? 오.
오,
뭐야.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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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쇠방망이, 쇠방망이!
힘의 힘을 보여주지.
와! 야, 일단 샹크스를 잡으라고, 바보들아!
왜 우리끼리 싸우고 있는 거야?
맞아!
하자!
무슨 없다.
다다다다다!
아, 죽었어.
오, 땅 뚫렸다, 땅 뚫렸다, 땅 뚫렸다, 땅 뚫렸다.
그렇지.
샹크스 여기 있다!
이거 메꿔줘야 돼요. 아, 잠깐만.
오, 나 같은 팀을 뽑았어
아, 이거 아닌데?
와!
방금.
뭐야, 얘, 저리가.
샤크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너무 센데?
오, 백수에! 아!
아, 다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 야, 잠깐만, 일단 나 이거 올렸어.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저 능력이 안 나가요.
알바 아니야. <laughs>
나
우리 팀 아니야, 우리 팀 아니야.
에이, 그만해, 그만해, 웃어, 웃어. 나오게, 나오게.
어, 뭐야? 오, 렉 걸려서 순간.
진짜 안 나가요. 아, 잠깐만, 능력 진짜 안 나가.
우리 샹크스를 잡읍시다.
야, 버거야, 오지 마.
샤크스 클로 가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오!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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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거님 도와줘.
어딨어, 어딨어.
도와줄 게 어딨어?
뚜까 맞고 있습니다.
아, 흰수염입니다.
어디서 우리 팀원들!
뭐야, 퇴근해! 어, 뭐야.
사이 어디, 사이 어디 있어요?
나 구속 걸렸어, 구속 걸렸어. 여기 지금 여기 민구한테 다 올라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가만요. 그거 혼자 막으면 안 돼요.
야, 잠깐만,
됐다.
혼자 드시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허. 후회한다.
머리를 쓰면서 막아야 된다고.
민구야, 진짜 후회한다, 너. 가까이 있다가. 5초 줄게. 5, 4, 4.
안 후회할 건데, 안 후회할 건데, 안 후회할 건데.
오케이. 와봐.
그만.
너무 빨라.
또 때렸어? 가!
야, 빨리, 빨리, 빨리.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일단 샹크스 먼저 잡아. 샹크스 먼저 잡아.
가, 라이고.
샹크스, 샹크스, 샹크스.
오케이, 오케이, 샹크스, 샹크스, 피 많아, 피 많아, 아직도 많아, 많아.
샹크스 잡아, 그냥. 샹크스.
안전, 안전.
카이도 오지마, 카이도 오지마, 카이도 오지마.
샹크스 먼저 잡자고. 아니, 샹크스 먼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니, 뭐라는 거야, 이 자식들이. 일로 와.
이거 우리 거야. 건들지 마.
니꺼 내꺼 어딨어? 먼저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지. 일로 와.
그래.
우리 거야. 건들지 마.
방전!
좋았어.
오, 샹크스, 샹크스, 샹크스.
저 화났습니까?
방전!
진정하세요.
와.
우선 좀 진정하세요, 카이도 씨.
아, 카이도 레이드급이야, 이거는. 아,
뭐야?
좋아.
안돼.
얘들 일단 다 없애든가 해야겠네. 자식.
좋았어, 그냥 없애보자.
야, 조용히, 조용히 보스 잡을래? 집 엉엉 맞고 울고 집 갈래? 빨리 말해.
아, 조용히 보스 잡읍시다.
아, 빨리 잡아. 왜 안 잡아? 그냥 빨리 잡아 보스.
아, 너무 빨라요, 이거.
빨라도 잡아 그냥. 어쩔 수 없어.
사장님, 나 또 죽어.
흰수염이 왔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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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죽어라, 일성이.
야, 나 보스 잡고 있을게. 가보자.
죽어라, 일성이.
샹크스 완전 빨라, 완전 빨라.
진짜 빠르다.
완전 빨라. 누가 누굴 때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나 퉁도 때렸어.
야, 민고야, 내 동료 건드리지 말라고 아까 말하지 않았느냐?
아파.
내가 카이도한테 진통, 나 이거 수면 지났어. 빨리 빨리 샹크스 잡아.
야, 버거야, 너 세 번 한번 죽어볼래?
뭐라고요? 안 들리는데.
응, 계속 그러고 있던가.
사장님, 600, 600, 600, 600, 샹크스 600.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샹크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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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야, 떨어져, 떨어진다. 밀어라, 밀어라.
샹크스 잡아, 샹크스.
가자, 가자, 가자. 배려, 배려,
샹크스 잡아, 샹크스.
아! 뭐 하세요? 저걸 떨어뜨리네.
와, 이걸 날려.
왔어 왔어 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나이스.
저랬다 저랬다.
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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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안돼 안돼, 저 내 거야.
아, 백수형이 분노.
아, 사인이야, 나 죽었어.
먹지마. 우리 거야.
내거 내거 내거. 내 먹었나? 어딨어 어딨어.
안돼.
잠깐만, 내 갑옷 내 갑옷. 잠깐만, 내 투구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빨리 빨리 인벤토리 확인해.
야, 나, 야, 뭐로 투구 버렸어, 젠장.
<laughs> 죽어버린다, 죽어.
누가 먹은 거야, 누가 먹은 거야, 누가.
야, 근데 아까 솔직히 좀 불 속으로 들어간 거 느낌이 들었는데.
나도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들었습니다.
이거 어디 갔어요, 보스?
어떡합니까 이거?
죽였어요.
아, 죽였다니까.
자, 모두 지금 드신 아이템 없으시죠?
네. 배틀로 갑시다, 배틀로.
여기 이번 데스매치 시작해보겠습니다.
하고 술사 죽어라.
깜빡이 킨다는 말 안 했고요. 잠깐만, 독.
유장세계 펀치.
야, 너 흰수염이냐? 와.
야, 조심해, 조심해.
야, 이리 와.
가장 강력한 카이도우.
너 뭐야, 야, 뭐야. 아, 야, 견문색 있어.
카이도우부터 잡아라, 카이도우.
오케이, 오케이, 아예 먼저 개코머리야, 개코머리야 먼저 없애.
나 때리지 말고. 오케이, 개코, 개코.
야, 개코머리야, 너 그거 빨리 그 블랙홀로 쟤 잡아. 쟤 가둬.
오케이.
야, 카이도우 맞출게. 카이도우 맞출게. 아,
집 가고 빨리.
젤리 트랩.
카이도.
오케이.
야. 오, 아파 아파 아파.
자,
이러면 안 돼.
됐어 됐어.
나이스.
아니, 애들이 나만 본다니까 짜증나게.
뭘 너무 게 아니라 나도 봤어, 이 자식아.
좋아, 카이도 카이도.
봤어요.
좋아 좋아 좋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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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좋아 좋아.
야, 왜 니네 둘이 팀이었어?
뭐야? 아, 카이도. 큰 그림.
야, 씨.
아니, 어쩔 수 없었어요. 아까
야, 니네 이거 내가 자살할 테니까 니네 좀 이따 보자.
아, 안 돼.
안 돼.
수고해라.
아, 미안하다.
아, 재민이 형.
야, 근데 왜 두 명이야?
뭐야, 우리 팀 두 명이었어.
야, 아니야, 가만아 그냥 빨리 정비하자 우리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정비 바로.
제가
안 돼 있어, 나 체력 신장 안 돼 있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들어갈 준비.
오케이, 오케이, 바로 하겠습니다.
사장님 이겼습니다. 아, 신님 이겼습니다.
자, 재민님 기지로 돌아와 주세요.
네.
이거 성물 뭐지? 성물 뭐지?
야, 바로 저쪽부터 쑤셔 빨리. 재민이 기지부터. 쟤 지금 쟤 이미 능력 해방 해가 지금 능력 해방 저 경험치
아, 떨어졌다.
막아.
써가지고 쟤 못 써 지금. 쿨 타임 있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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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나 엄청난 반사신경.
야, 여기 그거 좀 해줘. 그거 아 맞다, 재생.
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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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재생 좀 이따 할게요. 기다려봐요. 오케이.
자, 기지에 성물 지급해드렸습니다.
예.
아, 독발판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요. 아, 이거 내가, 아, 우리가 하면 안 됐었던 것 같아. <laughs>
쟤네 빨리 챙겨, 빨리.
오케이.
아라라라.
사장님 돈 있어요, 돈?
와, 사이 들어왔다.
들어왔어? 이게 어디서?
야, 들어와, 모리야.
가는 중, 가는 중.
젤리트레, 젤리틀리, 젤리트레, 젤리트레, 젤리트레.
야, 뚫리면 안 돼, 뚫리면 안 돼.
안돼, 떨어졌어요.
앞에, 앞에, 앞에 보고 있을게, 앞에.
떨어졌어, 떨어졌어.
<laughs>
떨어졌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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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4번 타자 지렸고 올라가자. 가만아.
야, 재민아, 살아남 앞에 다리 쪽 잘 봐.
오케이.
자, 죽어!
너나 죽어.
싫어!
뭐야, 지 혼자 떨어졌어.
아!
<laughs>
나이스!
캐정해?
알아.
캐정해?
야, 나 기술의 반동으로 떨어졌어. 아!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우리 다리가 끊어졌어요.
아, 못 올라왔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카모나 빨리. 뭐야?
오케이, 가는 중. 왔네, 왔네.
안녕하세요.
젤리트레.
나 젤티 맞았어.
가세요.
죽어라, 카타쿠리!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아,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나이스! 재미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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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어차피 이미 카이도도 죽었어.
괜찮아. 나 언제든지 올 수 있어.
그래, 그래.
사장님, 이리로 오실 거죠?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일단 기지 한번 보고.
오케이.
아, 잠깐만, 재생.
야, 이거 너네 통화 나가!
켄정님, 제거요, 제거요.
전서 좀 얘기하게.
아, 지금 통화, 저희 기지 와 있으면서 뭔 소리입니까?
아이, 그쪽 <laughs> 나가네.
나가! 나가, 나가.
<laughs> 매정하구만.
할 말 있어, 나가, 나가.
잠깐만, 이거 우리 기지 아무도 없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세요.
야, 일단 기지 나 한번 확인하고 올라갈게.
네, 사장님, 제가 아까 젠니 기지에다 포지션 해놨습니다.
오케이, 조용히 하라.
오케이.
내가 시간 끌게. 내가 앞에서 시간 끌 테니까 네가 들어가서 바로 에메랄드만 캐고 나와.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일단 우리 기지에 있죠? 오케이, 오케이.
우리 지금 안전해. 안전해. 지금 확인했어. 간다.
오케이. 자, 저 신속 좀 살게요. 잠깐만요.
오케이. 아, 신속 같이 가자.
없네.
아, 맞다. 신속 이제 안 팔아.
오케이, 그냥 고기랑 황금사과 몇 개 사야겠다. 오케이. 사장님, 고기 드실?
가자. 어? 고기 좀. 아, 잠깐만, 갑옷이. 오, 이거 언제 빨개졌지?
저 갑옷 갈아입었어요, 벌써.
와, 나 아까 모르고 뚝배기 버렸다니까.
<laughs> 아, 좀 아깝긴 하다.
뭐야, 여기. 아, 이거 네가 버려놓은 거냐, 갑옷? 야, 근데 이거 우리 좀 돈 좀 캐야겠다, 이제 그냥.
네네네. 예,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저희한테 돈이 없어가지고.
그니까. 아, 어떡하지? 야, 잠 뭐야?
그럼 저거 에메랄드 캐고.
쟤네 지금 준비하고 있다, 뭐. 아, 야, 일단, 아, 잠깐만, 우리 기지 왜 이렇게 부서져 있어?
어차피 포지셔닝 해놨는데 뭐.
일단 그러면은 돈 좀 캐자. 갑옷은 미리 사놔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다리 좀 끊어놔.
맞아, 맞아.
그 블랙홀 좀 깔아놔.
블랙홀. 한 이쯤?
야, 이거 뭐야, 우리 잠깐만, 이거 큰일 났는데? 내 거 이거 아예 망가졌네. 알아.
아, 선생님, 그냥 여기서 캐세요. 제 거에서 캐세요.
오케이.
어차피 사인님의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사인님 돈이야. 내가 캐줄게, 여기서 이렇게. 다시 같이 캐.
같이 캐자, 그냥.
오케이.
나오는 거 그냥 바로바로 캐버려.
듀얼 코어! 자.
어우, 렉.
자. 이게 팀이지?
두 개 원래 안 쓰는 능력이라고 아까 말했어요.
네, 바뀝니다. 바뀌어요.
바뀌는 능력이에요. 킥밤이 카부타리가 되는 거고.
나이스.
와, 나 아까 너무 집중력 받았어. 사장님은 안 받았어요? 공격?
어떤 거? 아, 저거?
그 아까 선물 할 때.
아, 그니까 우리가 집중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게 네가 아까 블랙홀하고 나는 저거 때문에. 근데 솔직히 저기 흰수염이 있는데 왜 나만 다구리야, 씨.
아니까 나 재민이가 나만 떴다니까 좀 이상했나 싶어가지고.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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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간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
아, 잠깐만, 이거 진짜 뒷박이네. 야, 근데 잠깐만.
맞출까? 저 신입인데?
아, 잠깐만.
신입 애들?
지나갑니다.
버건 뭔데?
소라놈 있지.
뭔 소라놈이 지야. 거기 그거 길 안 이어져 있으면 못 써. 바보야.
그렇습니까?
수고.
뭐 룰위반 장인이세요? <laughs>
그거 내가 예전에 했었는데 한번.
아, <laughs> 상대 기지로 야타노 카가미 써버리기.
아, 야타가면서 진짜 역대급.
<laughs> 그때 개빡쳤잖아 애들.
예. 갈까요, 선생님?
일단 다리 있자.
오케이. 쿠마, 사장님, 우측 쿠마.
야, 내가 갈 테니까, 네가 그거 해라.
애니 반향. 네. 오!
뭐야 얘. 너
와, 이걸 부숴버리네?
감자야, 감당할 수 있겠어?
아니요, 감당 못해요.
나 4번 타자야. 어? 뭐,
짜잘빵.
예.
의도치 못했다.
죽음을 선택한 그였다. 자, 수고하시고요. 야, 카모나 일단 아까 plan A 준비해라.
<laughs>
내가 시간 끌게.
오케이. 아, 근데 사장님, 저 죽어가지고 포션이 풀렸을 텐데.
아, 죽었냐?
아니, 쿠마가 우리 스초크 싸가지고 저 가다 끊어졌어요.
아, 아니, 카모나 뒤에 있었어야지. 기지에 좀. 아! 아, 나 이것들이 진짜 이거 안 되겠구만.
아, 이거 플랜을 꼬아버리네. 빡치게.
하하. 니가 바보야. 니가 바보짓 한 거지. 야, 일단 기다려봐.
<laughs>
니가 야, 이번엔 신입팀으로 하자. 신입팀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고잉 메리오 말, 고잉 메리오죠? 오케이.
아, 뭐 고잉 메디오야 임마. 드래곤 메디오.
아, 여기, 혁명.
빨리 나 일단 들어왔어. 몰래 들어왔다.
오케이. 저
아, 들켰어, 들켰어.
버거 확인.
어.
저기요, 저 봤거든요? 조용히 지나갈 생각하지 마시죠.
Hi. Hi요.
잠깐만, 얘들아!
아.
여기 못생긴 카이도 황소 한 마리 있다!
어.
좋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 들어가.
얘들아!
야, 뭐해 너 여기서. 짜식아! 짜식아! 어, 뭐야 얘 왜 데미지 안 들어가?
Help!
너 뭐야, 너 꿰모니?
Help!
뭐야 데미지 안 들어가. 오, 됐다.
깨몬데? 아닌데? <laughs> 아니야, 나 뭐라는 거야. <laughs> 일로와!
여기 기지 들어왔어. 야, 빨리 너 빨리 그 플랜대로 해 빨리. 가만아.
오케이, 했어.
기지 들어가, 기지 들어가, 빨리 기지 가 이제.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우리 아직 에메랄드 못 맞췄단 말이야! 절로 가!
슈팅!
에메랄드 못 맞췄으면 죽어 그러면. <laughs> 자식들아.
도라놈 있지.
빠세.
룸 걸리는 순간 당신은 끝난 거야.
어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오, 잠깐만.
그거 아세요?
왜?
우리에겐 구속기가 꽤나 많다는 것을?
도망갈게요.
아, 도망가세요?
라고 하면서 죽방!
오케이. 어?
지렸고. 어우, 요요요요.
우리 쉽게 물러나지 않습니다.
가부토아리. 잠깐, 뭐야 이거. 아, 떨어졌어!
아, 까비.
오케이, 나이스.
아, 진짜.
사장님, 위에 없어.
우리 신입을 얕보지 마십시오.
위에 아무도 없어. 위에 아무도 없어. 위에 안전해.
오케이.
사장님, 그리고 기술문 확인.
왜?
해놨어. 포지션 해놨어.
아, 오케이. 갈 준비. 아, 일단 나 근데 아까 나 날아갔는데 옆에 운 좋게 돛대 끝에 걸렸거든. <laughs> 잠깐만, 이거 갈비리야 기다려봐.
아, 오, 진짜요? 아, 이거 근데 이걸 누가 오라 그러지? 아, 네, 잠깐만요. 제가 보여요. 잠깐만요.
아, 근데 얘네 에메랄드를 언제 박는 거야?
애들 다 3명 다 있어요.
에메랄드 안 박아?
예, 다이밖에 없어요.
그럼 그냥 탈락시켜야겠다.
얘네 3명 다 지금 거기 중앙 앞에 있어요. 옆에 앞머리 쪽에.
어쩔 수 없지 뭐 신입들.
제가 여기서 브리핑 해드릴게요.
룸 민고 신기술이에요.
몰라요.
3장.
민고 올라갔어. 조심.
알아. 지금 옆에 대각으로 지금 있어. 네가 어그로 좀 끌어라. 안되겠다. 앞에 나가서 좀 깔짝 좀 돼.
오케이. 내가 앞으로 끌어버릴게. 아, 신입들! 오, 뱀 맞고. 아, 우수수 막으면 한 마리 떨어지는데?
떨어졌어?
뱀 맞으시고요. 왜 끌고 있어요? 와, 떨어졌다. 하지만 포지션. 네, 제가 할게.
했어 포지셔닝?
예, 했어요. 자, 돌았어요.
아, 카몬씨. 왜 그러십니까?
네. 나 죽이네.
자, 얘들아, 너희는 나랑 좀 놀아줘야겠다.
뭐야? 감사야.
내가 기지에 있다는 걸 알고 있었느냐?
에?
알아라!
아!
오, 뭐야?
저 스위치하고 갈게요.
어디 있었어?
갑옷 확인하시고요.
혹시 설마, 야, 여기에 그거 한 거 아니야?
가는 중.
아까 누가 나한테
아! 깼어.
뭐가 안 깨졌는데?
뭐야? 왜 안 깨졌냐? 나 아까 깼는데?
아, 뭐하세요?
아니, 다 깼는데 갑자기 살을 취소됐어요. 진짜 레알.
예.
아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우리 기지 큰일 났다.
막아, 막아, 막아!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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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막고 있을게. 빨리 캐! 그냥!
괜찮아.
뛰어!
야, 우리 세 명이야.
빨리, 빨리, 빨리.
뛰어!
안 밀려.
제발 다이아, 제발 다이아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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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야, 문댕이지야.
뛰어, 뛰어.
호! 저리 가, 저리 가!
인간에게는 깰 수 없다!
저리 가! 아! 아!
안 돼!
아!
깼어.
나이스!
아!
나이스. 야, 두 번의 실수 없었다.
자, 신입 트리플팀 탈락!
야, 니네는 에메랄드 안 박아놨냐?
왜 안 박았냐?
그러게요.
우리 에메랄드
헤.
저희 아까 성물 때 리스폰 꼬였어요.
받기 전에.
그 스폰 장소가 아예 바뀌었어요.
맞아. 맞아요.
헤헤. 몰랐습니다.
아! 역시 신입답게 카와이한 실수를 하는구만.
돌아가자.
잠깐만, 기지 어떻게 돌아가?
아니요,
수고했어.
일단 기지로 그냥 돌아가자.
command 블럭이 딴 데로 돼 있었어요, 스폰이.
그거 스폰 발판 밟아야 돼.
그러니까 밟았는데 다른 그 재민님 기지로 갔어요. 저희가 재민님 스폰 넣어가지고.
아, 그럼 스폰 포인트 했어야지, 죽은데. 나도 그래가지고 스폰 포인트 죽은 그 스킬 가져가는 데다 해놨어.
아.
자, 어디 있냐. 야, 카모나 빨리 와, 그냥.
우리 괜찮아요? 가는 중.
그냥 빨리 와. 아, 성물을 신입들이 가져갔으면은 내가 가져가는 건데, 그냥.
오케이, 다행이다. 그러니까요. 근데 선물 뭐였대요?
몰라, 성물 아직 몰라.
뭐냐? <laughs> 선물 뭔지 모르는데, 진짜.
일단 뚝배기 좀.
오케이. 아니, 나 돌 좀 캐야 될 것 같은데 돈이 너무 없다.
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근데 얘네 팀 뭐하지?
일단 안되겠다. 정면 돌파밖에 답이 없어 지금 싸우려면은.
레알요?
일단 여기서 이거 맞추고 뭔가 <laughs> 재민이가 있어가지고 싸움 오래 갈 것 같아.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2부 마치도록 하고요.
카타쿠리. 금색.
3부에서 예, 과연 20분 안에 결판이 날 것인지가 의문이지만 저번에 왜냐면 너무 치열하게 싸워가지고 핵난리 날 것 같아요. 자, 3부에서 보도록 할게요. 뿅.